안녕하세요, 강현우. 오, 알겠다. 오케이.
네.
간다고.
잠깐만, 한 명 뭐야?
응?
가자.
가자.
어때?
아니. 자, 아빠 가자.
어.
아빠 잠깐만 좀. 아빠 잠깐만.
응?
잠깐만. 이리 와봐.
메다.
아!
야!
아니.
<laughs> 야!
아니, 진짜.
야! 다들 이거 보고 따라하지 마세요. 야!
아, 사치됐네.
야!
아니, 이거 하지 말라고. 시간만 간다.
모두 구독 누르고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.
<laughs>
이야!
가자, 유.
안 떨어지네.
가자.
오케이.
우와!
이게 어딜 가?
아니, 가자. 몇 번 쳐야 해.
야!
아니, 0m야. 100m까지 간다며. 갈 수 있을 때까지 갈 거야. 없는데, 아빠? 가자.
아빠 장난치지 마라 이번엔.
40m까지 가는 거야. 일단.
이렇게 우다이 바이크 점프. 오케이. 와! 바이바이.